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김호운 이사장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희 아버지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항상 존경하는 인물이 첫째가 고당 조만식 선생입니다. 평안북도 위원장일 때 우리 아버지가 고당 조만식 선생한테 통행증을 받아가지고 월남을 하셨는데, 고당 선생님 말씀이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당 기념관에 가면 첫 번째로 딱 표시되어 있는 표가 있습니다. 고향을 묻지 말고 일하라. 고향을 묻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 당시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고향이라는 것은 이 지역 감정, 지역 갈등의 요소입니다. 그런데 우리 김호운 이사장님은, 고당 선생님은 고향을 묻지 말라고 그랬는데 우리 김호운 이사장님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고향이 어디냐? 어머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인의 공통된 고향은 어머니고 또 한국인만이 아니라 전 인류의 공통된 고향은 어머니입니다. 그러면 인류가 하나죠. 지역 감정이라는 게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김호운 이사장님이야말로 전 인류적 지구적 고향을 설, 설파하신 그 어머니, 그 어머니의 문학관을 세우신 박원숙 관장님, 우리 그것을 유발하신 우리 김성구 시목 목사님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어머니 문학관을 하면서 딱 시조 한 수를 지었는데 그것이 어머니 눈물 짓는, 그러니까 어머니가 눈물 짓는 게 아니라 어머니를 생각하면, 어머니하고 부르면 눈물 짓는 한국인의 정서문학이 바로 어머니죠. 문인은 문학 창작하고 문인들은 어머니에 대한 시를 짓고 효자는 우리 박우승 관장님처럼 효자는 문학관을 엽니다. 어머니 문학관을 여신 최초의 시인이 되겠습니다. 온양의 따스한 이름 명작되어 서 있네. 그래서 저는 이 온양에 오면서 옛날에 정태서원을 생각했습니다. 이 온양 옛날에 정태서원이 있었는데 그것이 고요할 정자 물러날 태자. 고요할 정자는 뭐냐? 정암 조광조 선생이고 물러날 태자는 퇴계 이황 선생입니다. 그러니까는 고요히 물러나서 어떤 사람이 그 골짜기에 살았는데 나중에 후인들이 보니까는 이것은 정암의 정자와 퇴계의 태자다. 그러니까는 정암과 퇴계를 모시는 서원을 세우면 좋겠다 해서 정태서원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정암 조광조 선생을 모시고 퇴계 이황 선생을 모시는 그런 합향하는 서원을 세웠는데 그 서원이라는 게 뭡니까? 바로 유명한 유학자들을 기리는 공간입니다. 그러면 현대에 와서 우리들이 유명한 문인들을 기리는 공간이 뭡니까? 그것이 바로 문학관입니다. 우리 한국의 문학관 중에 가장 위대한 시인이신 김소월 시인은 문학관이 없습니다. 이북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저 간도 용정 사람인 윤동주 선생은 그래도 종로구에 사셨다 해서 종로구에 윤동주 문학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종로 아니고 도봉구에는 또 우리 유명하신 바람시인 김수영 시인께서 거기에 문학 자료를 기증해서 그 부인께서 기증하셔가지고 김수영 문학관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이렇게 문학관이 있고 그 유명한 문인들을 기념하는 문학관입니다. 그 다음에 이 충청도에도 어, 공주에 가면은 현대 시인인 나태주 시인인데 그분은 이제 나태주 문학관이라고 직칭하지는 못하고 풀, 공주 풀꽃 문학관이라고 그러죠. 논산에 가면 김홍신 문학관이 있습니다. 소설가 김홍신은 그래서 당당하게 자기 이름으로 김홍신 문학관을 세웠고, 이건 사립이니까 세워도 됩니다. 근데 대구시에는 이제 공립으로 수성구청에서 세운 정호승 문학관이 있습니다. 대개 살아있는 사람들 문학관 명칭은 잘 안 쓰는데 이 양반이 나중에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정호승 문학관을 당당하게 세웠습니다. 근데 정호승 시인은 워낙 얌전하신 분이라서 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호승 문학관이 세웠고, 또 대구에는 이상화 문학관이 있고 안동에는 이육사 문학관이 있고, 다 유명한 문인들, 존경받는 문인들은 다 그 존경받는 거만큼 우리가 대접해주는 문학관을 세우고 기리고 있습니다. 문학관이라는 건 바로 옛날의 서원과 똑같습니다. 옛날에 서원은 존경받는 유학자들을 위해서 세우고 그분들을 기념하는데, 지금의 문학관은 존경받는 문인들을 위해서 세우고 그분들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옛날의 서원이나 지금의 문학관이나 같은 기능을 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문학관을 많이 세울수록 좋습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부터 계속, 십팔 년부터 계속 페이스북에다가 일일 일시조, 그것이 뜻이 뭐냐, 하루에 하나씩 맨날 문학관을 기리는 시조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주장하는 바는 일 지자체 일 문학관 건립운동입니다. 하나의 지자체는 하나의 문학관을 세웁니다. 그것은 다 공립을 말하는 겁니다. 사립이야 뭐 자기들 어, 스스로 세우고 싶으면 언제든지 세울 수 있는 거니까요. 근데 공립이라는 건 공론을 모아가지고 공공시설로 세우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쉽지 않은 문학관을 세운다는 것이 얼마나 그 가치가 있고 뜻 있는 보람 있는 일입니까? 그래서 모든 지자체는 하나의 문학관을 세우는 것이 그 지역의 정서와 그 지역의 대표 문인을 사람들한테 선양하는 아주 좋은 목적 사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시골에 고속도로 몰고 갈 때, 어디 고향을, 고을을 지나갈 때 이 고을에 어떤 문인이 있지, 어떤 문인을 기리는 문학관이 있지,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좀 이 건방진 말씀입니다만 이 동네는 되게 무식한 동네군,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나갑니다. 문학관도 하나, 문학관을 세울 만한 문인도 하나 배출하지 못했고 그 문인을 기리는 문학관도 하나 세울지 모르는 무식한 사람들이 사는 동네, 그 정도로 치부하고 지나갑니다. 우리들은 어떤 그 문인들이 그, 그 고향에 있다면 뭐 채만식 선생이 뭐 욕을 먹습니다만 채만식 문학관 지나가면서 아, 이 일제시대 때 대단한 소설가가 있었지. 또 저 부안에 가면은 신석정 시인의 신석정 문학관이죠. 아, 위대한 목가적 시인 신석정이 있었지. 이런 것을 기념하면서 갑니다. 근데 서천에는 또 신석초 선생인데 그분은 아직 문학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을을 지나갈 때 그 고을 출신의 위대한 문학가들을 기리는 문학관을 세워놔야 되는 것이 우리들의 이 시대의 시대적 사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조선시대 때 서원이 한 천 개 되니까 국가적으로 지원금을 많이 주고 세금을 면제해주고 어, 토지를 많이 어, 대지급해주기 때문에 국가적인 재정 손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서원에 대한 그 재정을 국가로 환속하기 위해서 흥선대원군이 서원 철폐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건 마치 고려 말에 어, 토지에 대한 모든 경병을 사찰이 차지하고 있어서 국가 재정이 빈약해져서 결국 토지 환수령을 내렸듯이 조선 말에도 서원에 대한 환수령을 내렸습니다. 그 시대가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시, 근데 다 오백 년 정도 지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문학관을 세운 지 겨우 몇십 년밖에 안 됩니다. 그런 문학관을 가지고 어떤 문인들은 야, 그건 시기상조다. 그리고 그, 그 다음에 뭐 어떤 문인을 기린다? 그 문인이 뭐 얼마나 잘났다고. 그 문인들은 자기가 잘났으니까 원래 옛날부터 공자님 시대부터 문인상경이라 해서 문인들은 서로를 경시합니다. 저놈이 못났고 내가 잘났다는 것이 문인들의 기본 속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기린다 그러면 괜히 또 질투하고 시기하고 비방하고 중상모략합니다. 우리는 그러면 안 됩니다. 그 고을에 위대한 문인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기리고 떠받드는 것을 우리가 당연시 해야 되지, 그분을 질투하고 시기해서 중상모략하고 훼방 놓고 나도 잘났는데 왜 저 사람만 해주냐 이런 모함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많은 문학관을 더 세워야 됩니다. 더 세워. 그래서 지금 우리는 문학관이 지금 시기상조고 문학관이 너무 많다 이런 말을 나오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은 문학관을 설립하는, 건립하는 단계의 시대입니다. 문학관을 세우고 많이 세우고 천 개 세워가지고 병폐가 생겨가지고 뭔가 문제가 생길 때 그건 한 삼사백 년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삼사백 년 뒤에 논해야 될 사항을 지금부터 논해가지고 미리 삼사백 년 전 것을 예견해가지고 우리가 문학관에 병폐가 많으니까 많이 세우지 말자 이러면 안 됩니다. 지금 문학관을 더 많이 세워야 됩니다. 우리 사리적으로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공공의 의론을 모아서 공립문학관을 많이 고을마다 하나씩은 세워야 된다는 것이 제 말씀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사적으로 어머니 문학관 세우신 박우순 이사장님한테 존경의 뜻을 표하면서 제 두서없는 말씀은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